그럼 계속해서 8번 문제를 보도록 합시다. 자, 1번은 ly죠. 그러니까 일단 제끼고 보죠. 2번 much니까 일단 제끼고 보죠. 3번 보시면 뭐 물었어요? to부정사 물었죠? to부정사 물었을 땐 뭐 생각해라? 다섯 번째 공식 생각해라. 살펴볼까요? 자, 우리 다섯 번째 공식 to부정사를 물었을 때 어떻게 푼다고 했을까요? 일단은 첫 번째 형태입니다. to부정사 물었는데 앞에 it이 있다. 그러면 100% 맞는 거. 두 번째, to부정사 물었는데 바로 앞에 의문사 있다. 즉 의문사 to 형태다. 그럼 무조건 맞는 거. 세 번째, to부정사 대문자로 시작했는데 가다가 뭐가 찍히면 콤마가 찍히면 무조건 맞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공식은 뭐예요? 바로 형태로 파악하시는 것이다. 요 형태를 띠면 무조건 to부정사는 맞는 겁니다. 자, 요 형태가 없어요. 그럼 두 번째 뭐예요? 바로 앞으로 수식해서 말이 되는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to부정사 물었는데 바로 앞에 형용사가 있건 명사가 있건 수식이 된다면 그건 맞는 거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다 안 돼. 그럼 뭐 해봐? 뭐뭐 하기 위하여로 해석해 봤을 때 말이 된다 그러면 맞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럼 본문 봅시다. 자, 그러면 3번 문제 봅시다. to부정사 물었는데 저 앞에 보니까 뭐 it 이런 거 있나요? 없네요. 그럼 어떻게 해봐라? 수식해봐라. 그죠? 그러면 decision까지만 잡아봅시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찾을 결정, 찾기 위한 결정 돼야 안 돼요? 찾기 위한 결정이 되니까 3번도 맞다 틀리다? 맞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4번 봅시다. and 뒤를 물었어요. 공식 떠올려 봅시다. 첫 번째 뭐였죠? 바로 and 바로 뒤를 물었을 때 첫 번째 공식은 네, 동사의 시제에 걸린다. 두 번째, 전치사 뒤에 있는 ing에 걸린다. 세 번째, 5형식인 경우 OC에 걸린다. 네 번째, 2형식과 3형식인 경우 목적어나 주격 보어 자리에 걸린다. 뭐가 제일 많이 걸려? to부정사가 가장 많이 걸리죠. 마지막 다섯 번째는 문장 정체에 걸린다. 자, 그럼 앞에 주어 동사를 한번 checking해 봅시다. 자, 맨 앞에 여기서부터 시작하죠. A designer가 주어, must first document가 동사. 참고로 document는 무슨 뜻? 그렇죠? 요거는 기록하다예요. 단어에 정리해 주십시다. 자, 그 다음 the exciting conditions, the exciting conditions가 목적어가 되겠죠. 그 다음 of a problem 전치사 구가 되네요. 자, 그럼 앞에 5형식이 아니네요. 그렇죠? 그럼 어디에 일단 걸린다? 그렇지. 바로 동사에 걸린다. must가 조동사니까 동사의 원형이 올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collecting은 맞아 틀려? 틀리다. 그러면 collecting이 아니라 뭐로 고친다? must에 걸렸기 때문에 collect로 고쳐주셔야겠다. 이해되셨나요? 마지막 5번 봅시다.
자, 5번 보시면 여기서부터 문장이 시작하는데 슥 보니까 this부터 시작합니다. This가 주어, is가 동사, the critical phase가 주격 보어가 되죠. Of부터 어디까지? Of부터 design process까지 전치사구 괄호. Since는 종속 접속사죠. 그러면 어때요? 뒷문장이 완벽하죠. The nature 주어, of a solution 전치사구 괄호, is가 동사, related는 주격 보어. To가 나왔습니다. To는 전치사가 될 수밖에 없죠. 왜요? 뒤에 뭐가 떴어? How가 떴죠. 자, 전치사 뒤에 how가 떴으면 얘는 하나밖에 없죠. 바로 의문사. 그러면 이 문장은 다섯 글자 뭐? 그렇지. 간접 의문문이 되겠죠. 어떻게 생겼어? 의문사, 주어 동사 이렇게 생겼죠. 맞죠? 그러면 뒤에 봅시다. A problem이 주어니까 is가 동사, defined 주격 보어 되니까 맞아 틀려? 맞다. 그러면 how부터 여기까지가 하나의 무슨 세트? 하나의 명사 세트로서 어디 자리 들어갔다? 그렇지. 전치사 뒤에 들어갔다. 그러므로 전치사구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가 전치사 구가 되겠죠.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답은 일단 몇 번이 될 수밖에 없다? 바로 4번이 될 수밖에 없다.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